예, 안녕하세요. 쉐보레 볼트EV 차량인데요. 사이드 미러가 흔들거려서 고속주행할 때 이제 딸깍하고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오늘은 쉐보레 볼트EV 차량 사이드 미러 흔들거릴 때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흔들거리는데요. 사이드 미러가 접혀진 상태에서는 흔들거리지 않습니다. 사이드 미러가 접혀진 상태에서 하는 게 더 편합니다. 사이드 미러 밑부분에 보시면 여기 사각형에 홈이 나 있는데요. 저기를 빼주시면 되는데 리무버나 드라이버 같은 걸 이용해서 빼주시면 됩니다. 이 자세히 보면 요 사각형 테두리가 있죠. 요거를 빼서 나사 세 개를 조여주면 됩니다. 캡을 열어주실 때 사이드 미러 뒷부분을 열어주시면 됩니다. 빼실 때 흠집이 좀 날 수도 있어요. 흠집이 날 때는 검정색 페인트로 이렇게 마감하시면 좀 표가 덜 날 겁니다. 이 뺄 때 드라이버로 하게 되면 플라스틱이 좀 깨질 수 있어요. 안쪽에 보면 이 나사 세 개가 있는데요. 이 나사 세 개를 꽉 조여 주시면 됩니다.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여주면 됩니다. 나사가 약간씩 이렇게 느슨한 느낌이 있어요. 나사 세 개를 꽉 조여줬고요. 쉐보레 부품센터에 문의해보니 캡만은 따로 판매가 되지 않는다고 해요. 캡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빼다가 지금 여기 하나 부러졌는데 이게 기스난 거는 이제 검정색 페인트로 칠하시면 됩니다. 아까는 흔들거렸는데 지금은 흔들리지 않습니다. 기스난 부분은 이런 붓펜을 이용해서 칠해주시면 됩니다. 표시가 덜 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볼트EV 차량 사이드미러 흔들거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